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중수 티비 변곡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먼저 하나 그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상승파동 하나 그려주고 조정파동을 세 개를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꼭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변곡점 수익을 내는 기술입니다. 일단 이 기술을 사용하려면 첫 번째로는 파동 정의라는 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파동 정의. 파동 정의는 화면에 보면 파란 띠가 올라가는 그림 보이고 빨간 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파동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카운팅 기준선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카운팅 기준선은 이렇게 내가 매매할 당시에 높았던 점, 꼭지점을 기준으로 선을 하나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선이 여기서 이렇게 하나 그려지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뒤쪽에도 그려지는 두 가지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꼭지점, 두 번째, 세 번째 이 자리를 찾아가야 되는데, 찾아가는 방법은 카운팅 기준선으로부터 숫자를 세는 겁니다. 파동 숫자를 세는 건데, 이렇게 내려가는 음봉이 하나 또는 여러 개 완성된 이후에 이렇게 양봉이 완성된 시점이 있으면 여기를 첫 번째 꼭지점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이 자리가 되죠. 여기 두 번째는 첫 번째 꼭지점보다 더 이렇게 내려가서 음봉이 완성되고 그 다음에 양봉이 완성되면 여기가 두 번째 꼭지점이 됩니다. 두 번째 실전에서는 여기서 가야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꼭지점보다 더 많이 음봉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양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가 triple vertex의 매수 시점이 되겠습니다. 티브이는 triple vertex의 약자로 삼꼭지입니다. 한글로 삼꼭지. 근데 여기 보면은 고점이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수직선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아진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높아진 데도 있는데, 이 세 번째 꼭지점 자리가 두 번째보다 더 내려갔다가 양봉, 그러니까 여기가 매수 시점인데 더 높이 올라가고 나서 다시 만들어진 게 여기가 일삼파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일삼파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숫자를 그냥 일, 이, 삼 세 번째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파동을 홀수로 계산해서 일 파, 삼 파, 오 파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꼭지점 이렇게 봐도 되고 일 파, 삼 파, 오 파 이렇게 파동을 좀 카운팅을 해봤다 하시는 분은 그렇게 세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준선으로부터 세 번째 꼭지점이 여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일, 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꼭지가 되죠. 그랬을 때 이렇게 해서는 여기 신호 나오고 이렇게 해서는 이제 일, 삼 파 첫 번째, 두 번째 파동이 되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여기서 나오는 신호로 보면은 여기가 매수가 되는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들어가고 양봉 볼 때 들어가고 손절매는 노란색에서 이렇게 매수했고 손절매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서 매수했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데, 단타 수익은 여기서 구일에서 일, 영, 영, 일, 영이니까 사십 분이니까 삼십 이렇게 해서 한, 어, 오 분, 십 분 만에 백만 원 일단 단타 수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가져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면 됩니다. 단타 청산하고 나서 빨간 띠가 올라가면은 올라가서 떨어질 때 청산하면 된다. 여기 공구일에서 이구일, 삼구일, 사구일 해서 삼백 포인트가 올라갔기 때문에 백 포인트가 이백오십만 원이면은 한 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한 팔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 단타 시점이 매수 시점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좀 작게 나오는 경우에는 내가 단타를 좀 할 줄 안다 그러면은 고점 넘고 한 파동 넘어가서 청산하면 단타 수익도 한 삼백 정도 좀 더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이제 초보자는 좀 넘어갔고 이제 파동을 이용해서 단타 추세 매매를 이제 하려고 하는 분이라면 오늘 triple vertex 기술을 이용해서 이렇게 변곡점 이후에 큰 추세가 잘 나와줄 때 한두 계약으로도 오백, 천만 원 정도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려면 화면에 보이는 시스템 차트가 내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가능한데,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공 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보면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색깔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 누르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되고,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를 보면 얼마씩 수익을 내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에 일월, 지금 이제 이월이니까 일월인가 십이월인가 해가지고 한 팔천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도 있고 삼천, 오천만 원 이렇게 버신 분도 있고 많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면 수백 개, 만 개가 넘으니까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눌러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원리를 조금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요걸 보시면 됩니다.
일억 정도 수익 낸 거를 전체를 다 공개를 해놨는데 십만 달러면은 일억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을 한 달에 달성했는데 그래프를 보면은 수익률이 백 퍼센트 되고요. 수익률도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낸 방법을 이제 살펴보면은 이제 공부 차원에서 보는 거예요. 일단 빨간색이 많다. 수익 실현을 많이 했다. 그리고 하루에 만 이천 달러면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데 한 달에 일억 벌려면은 하루에 천만 원 넘게 벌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손익비, 수익을 낼 때는 수익을 많이 내고 손절은 작게 하면 이러한 방 매매 방법을 한 달 내내 하면은 일억을 넘게 벌면서 수익률 백 퍼센트, 수익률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방법으로 대회를 나가봤더니 키움증권을 포함해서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했는데 좀 더 노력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삼천, 오천만 원 이상, 뭐 일주일에 일억 넘게 버시는 분도 있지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되겠습니다.